네, 안녕하세요. 판다주식TV입니다. 11월 30일 이 장을 한번 살펴보고자 준비한 조금 빠른 시간에 준비한 영상입니다. 이날 아시아 주식시장이 조금 무너지는 모습 보였는데요. 이 재료가 크게 작용한 것 같습니다. 우선 영미권 소식통을 통해서 퍼진 소식을 보면요. 모더나 CEO가 이 신종 변이인 코로나 신종 변이 오미크론에 대항해서 새로운 백신 접종이 필요할지도 모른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렇게 되면요. 우리가 맞았던 백신이 효과가 없다는 말로 인식이 될 수 있으며 시장은 이것을 충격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오후 아시아 주식시장이 급락하는 모습을 보이면서요. 위험 자산에 대한 투자 심리 상당히 위축됐었습니다. 네, 안전자산 선호도가 다시 살아났던 시장인데요. 이러면서 변동성 장세가 이어졌던 모습이었습니다. 관련된 뉴스를 보게 되면요. 스테판 방셀 모더나 CEO가 오미크론에 대항하기 위해선 새로운 백신이 필요할 수도 있다고 파이낸셜 뉴스와의 인터뷰에서 밝혔습니다. 네, 이 소식이 시장에 퍼지면서 상당히 악재로 작용한 것이고요. 신종 변이인 오미크론에서 발생을 하는 이 다수 변이 과정이 현재 백신 보호 작용에 영향을 받지 않도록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으로 본다고 말했습니다. 네, 조금 복잡한 말인데요. 아마도 제약업체들이 양산 체제로 가기에 앞서 면역 체제를 개발하고 적용하는데 이 수개월 기간이 소모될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현재 백신이 델타 변이의 예방 효과를 내는 것만큼은 이 오미크론에 대항해서는 효과 내기 어려울 것이라는 입장도 전달한 것이고요. 한편 알버트 불라 화이자 CEO는 화이자가 100일 안에 오미크론을 타겟으로 하는 백신을 내놓을 준비가 됐다. 만약에 필요하다면 그런 준비가 됐다는 입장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모더나 CEO 현재 백신 무용론에 발언을 한 것인데요. 그러자 시장의 심리가 상당히 위축됐고 특히 위험자산에 대한 투자 심리가 많이 위축이 되면서 주식시장들, 아시아의 주식시장이 특히 무너졌던 모습 나타냈습니다. 코스피 지수가 2.42% 하락, 코스닥 지수는 2.69% 하락했습니다. 여기 장중 움직임을 보게 되면요. 그래도 오전장에는 어느 정도 버티려는 모습, 소폭의 약세를 보이다가 오후 2시부터 확실히 확연히 무너졌던 상황을 볼 수가 있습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도 오후 2시 기점으로 해서 각 낙폭을 확대한 것이고요. 이렇게 모더나 CEO의 발언이 큰 악재로 소화가 됐습니다. 일본의 니케이 225 지수가 1.63% 하락, 그 다음에 항생지수, 홍콩의 항생지수가 1.88% 하락한 채로 장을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한편요, 이 빌 에크먼 헤지펀드 퍼싱 스퀘어 창업자이자 미국의 억만장자 투자자인 그는 신종 변이인 오미크론 증상이 덜 심각하다고 하면 뉴욕 주식시장이 상승장으로 더욱 탄력을 받을 수도 있다는 입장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한편 이 세계보건기구인 WHO는요, 오미크론의 위험성이 매우 크다, 그런 경고성 메시지를 내놓기도 했습니다. 네, 시장 관계자들 다양한 관점에서 이 오미크론 관련한 시장 전망, 의견을 내놓고 있습니다. 그만큼 확신을 할 수 없는 상황이고요. 이러한 불확실성한 장세 가운데 변동성이 확대되는 최근의 움직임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이 오미크론 성격에 따라서 금융 가격 변수 상하방 모두 열려 있다는 분석이 있었는데요. 관련 뉴스 하나에 지수 방향성이 바뀔 수 있음을 며칠 사이에 보여주고 있는 시장, 그렇게 가격의 상방, 하방이 모두 열려 있어서요. 변동성이 상당히 크다는 걸 확인시켜 주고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 WHO는 오미크론 리스크 경고하고 나서고 있습니다. Omicron risk, travel curbs tighten, Biden urges blah blah 하면서요. 이 여행을 제한하는 국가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오미크론 변이 사례 확인 늘어나는 추세이고요. 여러 국가들은 여행 금지 발표하고 있다. 주요 매체들 관련된 소식들을 전하고 있습니다. 파월 미 연준 의장은 이 오미크론 관련한 발언을 이어갔는데요. 이 오미크론이라는 신종 변이 자체가 경제 하방 위험으로 작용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인플레이션 불확실성도 키운다고 하는데요. 만약 이렇게 오미크론 상황이 심각해진다고 하면은 미 연준이 긴축 속도를 늦출 수 있다는 시장 내 전망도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차후에 나오는 뉴스들 잘 주시를 하면서요. 보수적으로 시장을 한번 관망하면서 지켜봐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게 됩니다. 이번에 보면요, 달러 엔 환율은 다시 낙폭을 키우면서 장중에 제가 오후 4시 한 50분 기준 했을 때 확인한 것인데요. 달러 엔 환율이 0.38% 하락한 수준의 113.09엔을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엔화 가치가 상승했다는 말이고요. 엔화는 대표적으로 안전자산으로 평가를 받는 통화가 되겠습니다. 안전통화가 되겠습니다. 이 말은 즉슨 시장의 심리가 위축된 가운데 안전자산으로 대피하려는 심리가 강해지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는 것이고요. 그래서 엔화 가치가 오르면서 여기 보면은 일본 주식시장이 무너지는 모습 역시 오후 2시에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이렇게 안전자산 선호 심리가 확대된 부분은 아시아 주식시장의 모든 이 추세를 만든 것으로 보이고요. 모더나 CEO 발언이 주요했던 재료라는 거, 악재로 소화됐다는 부분을 확인시켜 주고 있습니다.
네, 어쨌든 오미크론발 금융시장 변동성이 확대되고 있는 요즘 며칠 사이인데요. 하루 만에 이렇게 장내 분위기가 급속히 전환될 수 있다는 걸 이 수치로서 그리고 사람들에게 충격을 주면서 확인시켜주고 있습니다. 네, 관련 뉴스가 지속적으로 나오면요. 앞으로 금융시장, 글로벌 금융시장 변동성 확대 불가피할 전망인데요. 조금 조심스럽게 주의를 하면서 시장을 잘 지켜봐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여기까지 판다주식TV였습니다. 모더나 CEO 발언 토대로 시장 상황, 시황 한번 체크한 영상이고요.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시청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 잘 준비해서 다음 영상 통해서 찾아뵙겠습니다.